그러다가 뭐? 선생이 뭘 했다고? 이씨, 더 이상 못 참겠다. <laughs> 김 선생님! 짝! 아유, 왜 그러세요? 아우, 왜 그러세요? 우리 자식한테 뭐 한 거예요? 이런 행동을 당하는 겁니다. 근데 버는 돈은 아휴. 자, 최악의 직업 베스트. 자, 혹시 여러분 그 영상 기억나십니까? 진영준 직업 티어 리스트. <laughs> 이거 보십시오. 대한민국 직업 티어 정리. 이 영상 미쳤습니다. 롤 챔피언 티어 정리 좀 그만 보고 이거 좀 보세요. 지금 현실이 훨씬 중요하잖아요. <laughs> 이런 거 진짜 중요합니다. 뭐가 개사기 직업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? 님들이 메이플을 해요. 메이플 직업 추천 이런 거 그만 쳐보고 괜히 시프 같은 거 골랐다가 인생 말아먹을 일이 있습니까? 좋은 직업 골라야 될 거 아니에요. 뭐가 가성비 좋고 뭐가 나랑 잘 맞고 이런 직업을 잘 골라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직업이 정말 중요합니다. 직업이 정말 중요해요. 이것도 2024년 버전입니다. 제가 최고의 직업을 뭐라고 말씀해드렸었죠? 1위. 제가 뭐라고 했었죠? 사기꾼이라 했죠. 사기꾼. 왜냐? 여러분들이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월 300 이상 벌기가 힘들죠. 아무런 그게 없으면은. 근데 사기꾼은 입만 조금만 잘 털어도 <laughs> 돈이 그냥 수르륵 다 들어옵니다. 혹시 재수없게 걸린다고 해도 아씨 나 돈 없어 파산 신청 어디 돈 꽁 쳐놓고 한번 1년 갔다가 나오면은 개꿀 개이득이란 말이에요. 그리고 우리나라에선 굉장히 이 직업을, 한국에서는 이 직업을 장려합니다. 장려해요. 그리고 굳이 제가 말하는 게 이 사기라는 게 이렇게 하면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. 그래요? 아이고 내 돈 다 잃었네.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. 이 사기라는 거는요, 진짜 다양한 곳에 다 있어요. 진짜 다양한 곳에 다 있습니다. 영업직 직원이 몰래 사기를 칠 수도 있는 거고요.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 한국에서는 이 직업을 장려합니다. 어디 법원 같은 데에서 뭐 이제 재판이 끝났어. 어떤 사람이 사기를 쳤나 봐요. 사기를 쳐가지고 사기 재판이 끝났어. 어허허허. 누군가 울면서 나오네. 저 사람 아무래도 사기 쳤다가 인생 말아먹어가지고 우는 걸 거야. 근데 그 사람은 피해자입니다. 사기 피해자. 사기 피해자는 울면서 나옵니다. 누가 웃으면서 나옵니다. 저 사람은 누굴까요? 예, 사기꾼입니다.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, 예, 참 많은 소문을 들었습니다. 재판이 끝나는데 웃으면서 나오는 새끼가 사기꾼이야. 징역인데. 울면서 나오는 애가 피해자고. 돈을 받을 수가 있어야죠. 인생 망했잖아요. 돈 다 날렸으니까. 이런 직업입니다. 두 번째가 뭔가요? 국가든 기업이든 돈을 존나게 꽁쳐먹는 뭔가 개꿀 빠는 그런 직업들이 있죠. 뭐 횡령이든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것도 뉴스 찾아보면 다 나옵니다. 뭐 어디에서 어? 이 새끼 출근도 안 하는데 매월 몇백씩 받아먹은 직원이 있다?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. 다 이거랑 똑같습니다. 어느 한국의 대기업, 노조, 다 이런 사람들입니다. 하지만 이 첫 번째, 두 번째 직업은 굉장히 힘듭니다. 왜냐? 아무래도 1tier, 2tier다 보니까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그 입 터는 재능이 필요합니다. 이거는 아무래도 좀 혈육이 좀 필요하죠. 아빠가 누군데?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. 아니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. 최고의 직업인데 이 정도는 필요하지. 그죠? 세 번째 뭐냐? 유명인입니다. 유명인. 유명하면 돈 벌기가 너무 쉬워요. 왜 그런 말 있잖아요. 똥 싸도 박수 쳐준다고. 그거랑 똑같습니다. 내가 유명해. 뭐 듀오 신청 받은 다음에 <laughs> 한 판에 3만원씩 받으세요. 그렇게도 벌 수 있잖아. 유명인. 근데 이거는 좀 성격이 좀 맞아야 되죠. 성격도 맞아야 되고 어떻게 해야 유명해질 수 있는지 뭔가 뭐 재능이라든지 이런 게 좀 필요하죠. 네, 3tier입니다. 이렇게 제가 말씀을 해드렸습니다. 그럼 최악의 직업은 뭘까요? 일단은 남성 기준으로 한번 봤습니다. 제가 남성 기준으로 봤어요. 없습니다. 남성의 최악의 직업이 뭐가 있을까? 없어요. 상하차? 아, 그것도 장단점이 있어요. 물론 몸 다 박살나고 <laughs> 그래도 돈은 그래도 좀 받잖아요. 그 좀 맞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아무리 그렇게 일을 해도 몸이 안 박살나는 뭔가 대단한 사람이 있겠죠? 그런 사람 일하겠지 뭐. 뭐 쿠팡 배달? 괜찮은 직업이라 생각합니다. 아니면 뭐 기술직? 존나 아저씨 냄새가 나기 시작하긴 하는데요. 그래도 뭐 얼굴에 막 때도 묻고 그렇긴 한데 뭐 돈도 좀 벌고, 기술직이면 평생 먹을 수도 있고 기술직도 괜찮아요. 아니면 뭐 어디 어디 저기 약간 좀 유흥 쪽? 괜찮아요. 뭐 돈은 많이 벌잖아. 아니면은 뭐 공부해서 뭐 다 괜찮아요. 다 괜찮아. 딱히 막 이건 진짜 좆같다, 최악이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남성 기준으로는. 그렇습니다. 없어. 남성 기준 최악의 직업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성이 대부분 할 것 같은 직업으로 최악의 직업들이 있습니다. 군인이요? 솔직히 남자 최악의 직업 군인도 솔직히 좀 좆같긴 하죠. 근데 군인 장점이 있습니다. 혹시나 나라가 망하면은 <laughs> 갑자기 티어가 오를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모르죠. 몰라. 그래서 여자들이 많이 할 것 같은 그런 직업으로 둘 겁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십시오. 사기꾼. 주변에 누가 있을까요? 주변에 돈 많은 새끼들 근처에 있겠죠. 자, 국가 기업 꽁쳐먹는 횡령. 얘네 주변에는 뭐가 있을까요? 돈 많은 기업들 근처가 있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. 유명인들은 주변에 뭐가 있죠? 정말 다양한 사람이 있죠. 돈 많이 쏴주는 다양한 수많은 사람들. 보세요. 공통점이 좀 보이십니까? 돈 많은 새끼, 돈 많은 기업, 돈 많이 쏴주는 다양한 수많은 직업. 다 뭔가 되게 환경이 좋지 않나요? 전 이 직업이란 걸 말할 때 그냥 하루 이틀만 보는 게 아니에요. 뭐 소득, 환경 이런 것도 다 보겠지만 미래도 봅니다.
이 일을 계속 하는데 그래도 뭐 인생 말해도 또 괜찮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계속 좀 이렇게 잘 돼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다 보면은 이런 것들을 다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최악의 직업은 뭐냐? 다시 한번 보세요. 돈 많은 새끼들 근처, 돈 많은 기업들 근처, 주변에 다 좋은 것들밖에 없죠. 최악의 직업은 뭐가 있을까요? 주변이 상태가 영 안 좋은 곳. 이거는 진짜 좀 제가 말하기도 좀 그럴 정도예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최악의 직업은 이겁니다. 어린이, 아니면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, 이런 사람들을 가르치는 교사나 사회복지하는 사람들 있죠. 전 이게 굉장히 좋지 않은 직업이라 생각합니다. 이게 굉장히 좋지 않은 직업이라 생각합니다. 근데 제가 이런 말을 하면은요, 사람들이 진짜 지랄 염병할 수도 있어요. 아니 왜냐? 야, 이 새끼야, 저기 장애인분들 사회복지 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대단한 분들이고 얼마나 존경받아야 되는 분인데, 아씨 나도 알아요. 씨, 내가 모르겠냐? 어린이 가르치는 사람들 얼마나 고생하시고, 아니 나도 안다고 씨. 근데 뭐가 문제인데? 이 사회가 문제라니까요. 뭐가 문제겠습니까? 그 장애인 돌보시는 분들 보세요. 최근에 저 그런 뉴스 봤습니다. 장애인 그 뭐야 사회복지 하다가 장애인한테 맞아 죽은 사람이 있어요. 근데 뭘 받을 수 있겠습니까? 못 받아요. 장애인들을 봐주다가 장애인들 중에 등치 큰 애들도 많거든요. 하면서 때리면 뭐 맞았어. 뭐 안경 부러지고 막 뭐 쳐맞고 이래도 뭐 할 수가 없어요. 할 수가 없어. 장애인이 뭐 난폭하게 막 행동해. 벅벅. 그 쳐맞아도 가만히 있어야 돼요. 그러다가 님들이 한 대 쳐맞았어. 열받을 거 아니에요. 아 진짜 짜증나네. 에이씨 밀쳤어. 그러다 걔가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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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졌어. 그거를 조금이라도 다쳤다? 아니면 CCTV에 찍혔다? 인생 망합니다. 최근 주호민 사건도 기억나시죠? 인생 망합니다 그냥. 부모가 와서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? 우리 자식 왜 다쳤어? 우리 자식 왜 다쳤어? 이거 상처 뭐야? 당신들 뭐하는 새끼들이야? 일로 와. 퍽퍽. 부모한테도 처맞고 애들한테도 처맞고 양쪽으로 처맞는 거예요. 이게 뭔 씹고통입니까? 그리고 여기에서 실제로 일하시는 분들한테 좀 슬프고 충격적인 얘기들을 들었는데요. 마치 이 부모들이 애들이 다치길 기다리는 사람 같대요. 그 정도 생각이 들 정도로 이거에 막 예민하고 민감하다는 겁니다. 마치 다치는 거를 기다리기라도 했던 것 마냥, 돈이라도 뜯고 싶은 것 마냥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겠죠. 이거 없을까요? 존나 많아요. 존나 많습니다. 아, 당연한 거 아닙니까? 얼마를 뜯을 수가 있는데.
어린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린이 교사들 보면은 여러분 그런 뉴스들 보였습니까? 물론 그런 사람들은 어린이 돌보면 안 되는데 어린이들 막 가르치다가 어린이들 두드려 패고 막 어휴 그런 나쁜 선생님들 많잖아요. 그것 때문에 안 그래도 이미지가 나락갔습니다. <laughs> 안 그래도 이미지 나락. 그래서 CCTV가 겁나 박히고 부모들도 벌벌 떨죠. 아, 우리 애도 저렇게 되는 거 아니야? 막 뉴스에서 막 애를 막 발로 막 뻥뻥 차버리잖아요. 그래서 부모들 벌벌 떨어. 어떡하지? 그러면서 더 예민하게 보죠. 어린이집에서 뭐 했어? 선생님이 뭐 이상한 거 안 했어? 얼마나 예민하게 물어보겠습니까? 얼마나 예민하게 물어보겠어요. 그러다가 뭐? 선생님이 뭘 했다고? 이씨, 더 이상 못 참겠다. <laughs> 김 선생님! 짝! 아유, 왜 그러세요? 어우, 왜 그러세요? 우리 자식한테 뭐 한 거예요? 이런 행동을 당하는 겁니다. 근데 버는 돈은 아휴, 진짜 씨, 쥐꼬리만큼 쳐벌어요. 쥐꼬리. 아유, 참 진짜. PC방 알바생만큼 법니다, 돈을. 아유. 이런 분들이 좀 이미지도 좋고 약간 좀 대단한 사람들이고 돈도 많이 받고 성인군자로 좀 이렇게 얘기를 들어야 되는데 맨날 좆같은 뉴스 나오니까 의심의 눈초리로만 보고 온갖 개고생은 다 했는데 보는 건 완전 의심스럽게 봐. 저 새끼 내 자식한테 뭘 한 거야? 내 아이한테 뭐 한 거야? 의심의 눈초리로 보고 돈도 존나 조금 받고. 이게 뭡니까? 이게 뭐예요? 그리고 환경은 어떻습니까? 이런 애들, 이런 애들. 발전할 수가 없어요. 발전할 수가 없어. 주변에 다 어린애들이에요. 주변에 다 몸이 아픈 친구들밖에 없습니다. 무슨 발전을 할 수 있어요? 발전할 데가 없죠, 내가. 여기에 써여있는 위인들이 누가 있죠? 나이팅게일? 뭐 셀리번 선생님? 고점이 너무 낮아요. 그리고 정말 대단하고 진짜 신 같은 존재는 맞는데 이런 분들의 인생? 솔직히 저 하루도 못 살 것 같습니다. 하여튼 보십시오. 최고의 직업들 또 또 환경무새 나옵니다. 주변에 괜찮은 사람들, 괜찮은 기업, 아빠가 누군지 이것도 환경이죠. 다 환경이에요. 근데 최악의 직업은 뭡니까? 환경이 너무 안 좋아요. 발전 가능성이 일단 없습니다. 발전 가능성도 없고 노동 강도는 최악이에요. 책임은 제일 높습니다. 모든 책임을 다 져야 됩니다. 스트레스? 정신적 스트레스? 어마무시하죠. 그 뭔가 남자들이 저기 뭐야 밖에 나가서 개고생하는 거 있잖아요. 막 맨날 막 물 나르고. 그건 몸만 힘들잖아요. 이건 몸도 정신도 힘들어요. 무거운 물건 나르고 이러는 거는 정신은 안 힘들죠. 힘든 건밖에 없으니까. 정신적으로도 힘들고요. 책임감은 존나 높고 돈은 많이 주냐? 돈도 존나 안 주고. 이런 직업이 어디 있습니까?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.
절대 어린아이들이 좋다고 이런 직업 고르지 마십시오. 반드시 후회합니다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하여튼 최악의 직업의 공통점이 이겁니다. 돈도 안 주고 몸도 힘들고 정신도 힘들고 책임은 존나 많고, 이거 4개 정도만 생각해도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직업 고르기 전에 이거 4개만 생각해보세요. 몸은 힘든가? 정신 힘든가? 돈은 많이 버나? 책임은 얼마나 많은가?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